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마르지엘라 전시를 보려고 엄청 오랜만에 잠실에 왔어요. 전시 보기 전에 살짝 당을 채우려고.
젤라또 집에 왔습니다.
귀엽다.
흑미 젤라또?
어, 흥미.
음.
맛있어? 음, 맛있다.
갑자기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음,
막 댓글로도 최근에 영상 안 올, 안 올리시냐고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근황 보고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근데 사실 근근히 영상을 찍긴 했어요.
맞아. 이제 벌써 이월인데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새로운 콜라보 상품이나 Sparkle 상품도 계속 준비하고 있고, 그거랑 별개로 개인적으로도 이제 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서 그걸 좀 찾아보고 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죠?
음. 저는 제 동생이 약간 작게 리빙 편집샵 같은 걸 시작을 해서 맨날은 아니지만 저는 그걸 조금씩 도와주고.
저는 또 뭔가 새로운 회사를 다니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확정이 되면 말씀드릴게요. 근데 둘 다 새로운 뭔가를 또 병행하니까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 했을 때처럼 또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저희가 Sparkle 브랜드만 했을 때는 보여드릴 컨텐츠가 좀 한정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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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내 스스로도 보는 게 다양해지고,
음, 앞으로 업로드도 자주자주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근데 암튼 앞으로는 업로드 요일과 시간을 한번 정해볼까.
삼 년 만에 처음으로 <laughs> 저희가 업로드 요일을 정합니다.
어. 음. 맞아. 한 달 정도 동안은 주 일 회 올리고, 저희가 이제 또 새로운 직장 생활 시작하게 되면은 이 주에 한 번 정도로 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월요일 밤 열 시.
밤 열 시. 자기 전에 만날 수 있는 시간.
언니 목소리도 좀 나른하다고 <laughs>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맞아.
<laughs> 자장가로 약간 잘 들으신다고.
잠이 와도 상관없는 시간으로.
음.
<laughs> 어.
보다 잠드셔도 좋고. 그래서 올해는 규칙적으로 좀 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게 저희가 또 노력을 해볼게요. 어, 말하는 동안 아이스크림이 녹았어.
오, 이런 데가 있었네?
국내에서 처음 하는 마르지엘라 전시.
어.
어, 이 에코백도 있다.
그치, 삼만 오천 원.
어, 약간 손가방처럼 가격 이게 조그마네, 사이즈가.
응. 삼만 구천 원이네.
아, 근데 가격이 진짜 괜찮네.
응. 우리 이거 보고 나서 이 굿즈를 살까?
그래, 일단 들, 일단 들어가자.
네, 제 입장 안 되시고 뒤쪽.
와, 티켓, 티켓 되게 예쁘다. 티켓 너무 예쁘다. 여기 벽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사진 찍자.
포토스팟이야, 포토.
와, 너무 멋있어. 와, 리플렛을 이렇게 자판기에서 뽑다니.
와, 사십 번. 음, 근데 하나 더 가져가야 돼.
형태로 되어 있는 건데 지금 이건 털로 덮여져 있잖아요. 다는 형태인 거잖아요, 결국에. 혹시 여기 불 꺼질 때 보시면 옆에 있는 저 나무 같은 게 잘 안 보이게 돼 있어요.
전시를 다 보고 나왔습니다.
뷰가 너무 좋지.
음, 굿즈를 사러 가보자.
응. 자석이야. 엄청 예쁘다.
음, 자석 예쁘다.
응.
어, 포스터도 귀엽고.
송리단길에 가는 중이에요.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저기 봐. 짱 오.
호수를 따라서 산책을 한번 했어요.
응. 둘 다 춥게 입어서 오들오들 떨면서 가고 있어.
약간 실내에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우터를 가볍게 입었어.
나도. 나도.
롯데타워에서 송리단길까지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어야 되더라.
응. 배고프다.
이게 육갈, 육갈 뭐지? <laughs> 육갈탕. 얘네 육, 육라면. 와, 진짜 맛있겠다. 나 잘 할 수 있을까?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나한테는 먼저 먹어.
응. 콩나물이 진짜 맛있어.
엄청 맛있는데?
누가 추천해줬어?
아니, 그냥 얼음 찾았어.
음, 근데 아니야. 갈비 때문에 좀 달달한데?
아, 맛있다, 이것도.
음. 진짜 맛있었어.
응, 오, 밀키트도 포장해 주시네. 이거 약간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메뉴.
응.
응.
여기 카페 진짜 예쁘다.
분위기 되게 따뜻하지.
응. 저희는 오늘 하루 종일 샘플 테스트를 하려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진짜 편하지 않아? 발볼 넓힘 없이 신어도 진짜 편한 신발인 것 같아.
응, 맞아.
더 따뜻해졌으면 좋겠다.
너무 귀여워.
응.
양말 없이 빨리 신고 싶어.
응.
근데 양말 신고 신어도 예쁘다.
내, 응, 맞아.
대박. 어쩔 거야? 와우. 뭐야 이거? Mac and cheese?
대박.
아니 너무 아무 생각도 없이 들어왔는데 이런 비주얼을.
흘려버려.
와, 애플파이 봐.
엄청 맛있겠다.
장난 아니다.
안녕. 오늘 우리 둘 다 초록초록.
완전 깔맞춤이네.
그러니까. 오늘은 뭘 가져왔어?
이것저것 그냥 겨울에 잘 쓰는 소품들, 모자나 목도리.
겨울 패션 아이템? 뭐 있어?
일단 내가 갑자기 너 하나에 꽂히면 막 <laughs> 왕창 사는 거 알지? 그래서 <laughs> 갑자기 또 코듀로이 모자에 빠져가지고 세 개나 샀어.
광기다, 광기.
아, 요거 두 개가 같은 브랜드에서 emis에서 산 코듀로이 와펜 볼 캡인데 얘가 엄청 핫했잖아요.
음.
이태원 매장을 먼저 갔는데 전 컬러가 다 품절이라는 거야.
아, 진짜?
어, 그래서 아, 진짜 완전 사고 싶은 마음에 이제 들떠서 갔는데 하나도 못 사고 집에 오는 길에 혹시나 해서 온라인 스토어 들어가 봤더니 온라인에는 재고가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온라인에서 두 컬러를 사봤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베이직하게 크림톤이라서 하나 데일리로 쓰려고 샀고, 얘는 그냥 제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색이어가지고 우리 핑크 니트도 있고 해서 그거랑 매치를 해볼까 하고 핑크를 사봤어요.
음.
근데 이 와펜이 너무 귀여워서 딱 포인트가 되는 코듀로이 볼 캡이에요. 확실히 그냥 캡보다 따뜻하더라고.
어.
신기하게.
음. 원단의 두께가 다르잖아.
어, 더 따뜻하더라고.
음.
그래서 또 이게 막 엄청 와 진짜 코듀로이 볼 캡 너무 좋다 이러고 <laughs> 그리고 또 막 이제 돌아다니다가 제가 좋아하는 에스실이라는 주얼리 브랜드에서 또 예쁘게 코듀로이 볼 캡을 만드셨더라고요.
어, 셀린인 줄?
오, 그러니까. 이 컬러가 화이트랑 이 베이지 보자마자 심쿵해가지고 또 이거를 질렀어.
이거 되게 셀린 같고 좋은데?
너무 예쁘지?
어.
<laughs> 이게 에스실 로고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내가 막 이거 귀걸이도 있고 반지도 있어서 잘 쓰는데 역시 모자에 얹혀도 예쁘더라고.
이건 얼만데?
아, 오만 구천 원. 그리고 emis는 삼만 구천 원.
오.
얘는 하나 아쉬웠던 거는 이게 사이즈 조정을 이렇게 뒤에서 할 수 있는데 뭔가 남녀 공용으로 나와서 그런지 나는 거의 끝까지 줄여야지 나, 내 머리에 딱 맞거든?
그래? 나는 이거 빼봐도 돼?
어. 근데 이거 너무 커. 눈 앞이 안 보여.
난 앞이 안 보이는 걸 좋아해.
아.
아, 괜찮은데? 아, 근데 언니랑 저랑 모자 취향이 좀 다르거든요?
응.
저는 이게 엄청 높고 딱 썼을 때 진짜 눈이 거의 안 보이는 모자를 좋아해서 이거 괜찮은데?
응. 응.
보여?
어.
어때?
귀여운데?
이거는, 이것도 해봐도 돼?
어. 얘도 그 되게 많이 늘어나.
어? 괜찮은데?
그치?
괜찮나요?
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올 겨울에 잘 쓰고 있는 비니들. 일단은 이거 너무 귀엽지?
귀엽다.
이거 약간 되게 스키장 가야 될 것 같아. 올해 근데 이 샤넬 비니가 되게 많이 봤어. 이 디자인 말고도 되게 다양한 컬러로 다른 소재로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산 거는 약간 캐시미어가 섞인 거라서 좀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니트인데? 그리고 뭔가 각이 안 잡히는?
어, 얘는 쓰면 살짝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음, 되게 그거 같다.
자연스럽게?
진짜 레트로, 뉴트로 느낌인데.
어, 어, 맞아. 음. 아.
뉴진스가 쓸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얘가 되게 가볍고 따뜻해서 또 많이 썼어요. 저 이 Sporty and Rich에서 나오는 비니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이거 다른 색도 너무 사고 싶은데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
이거 왜 좋은데?
이거는 딱 이 크기가 완벽해. 딱 썼을 때 저는 비니가 위에 너무 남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적당히 남아.
아,
근데 또 너무 머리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약간 어, <laughs> 그치, 골무 같잖아.
음, 골무 같잖아. 엄지, 엄지 같아, 엄지.
어, 근데 이거는 딱 그게 완벽한 것 같아, 길이가.
어,
어, 이게 약간 너무 없으면은 또 이렇게 딱 달라붙는데 이게 살짝 봉긋하게 조금 올라오는? 귀엽지?
응, 귀여운데? 머리 뽕이 좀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음. 그리고 가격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한 십만 원대?
얼만데? 음,
얘는 올해 도전해보려고 산 템베야. 아모멘토에서 샀거든요. 이거 일본 브랜드인데 Sporty and Rich랑 좀 다른 게 좀 도톰하고 울이어가지고 좀 질감이 살아있어. 얘는 좀 캐주얼하잖아.
음,
너무 캐주얼한 옷 아닐 때도 코트 입고도 써도 멋있는?
음. 얘보다 좀 덜 나오는 느낌이다. 뒤가.
어, 맞아. 얘가 조금 더 짧아. 얘는 귀여운 게 요 밑단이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두꺼우면 얼굴 더 작아 보여.
어, 그치. 내가 되게 독특한 목도리를 하나 가져왔는데 거의 아크로바 목도리를 많이 쓰거든?
응,
그게 워낙 가벼우니까 좀 코트 안에 그냥 안 보이게 목 따뜻하게 하려고 하는 목도리 있잖아.
응.
그걸로 제가 이걸 추천하고 싶어서 가져왔어. 이건 앤더슨 앤더슨이라는 브랜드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목도리 재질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러지? 약간 니트 짠 거 같은? 어, 근데 더 단단한 니트예요.
단단한 니트야.
여기 원래는 니트 만드는 브랜드인데 이 목도리도 굉장히 매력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마지막은 가장 최근에 산 음, 장갑을 하나 사봤어.
장갑?
고코리라는 브랜드고 가격이 막 이만 원?
응, 응.
색깔이 예뻐서 샀어요. 그리고 이 로고도 되게 귀엽고
가격 괜찮은데? 장갑 찾고 있었는데.
싸고 기분 좋은 컬러면 된다가 기준이었는데 나의 기준에 딱 맞는 장갑이었어.
그러네.
괜찮은데?
많이 사진 않았는데 올 겨울에 매일 쓰고 잘 쓰고 무조건 사세요 템이 하나 있어.
응.
짠!
아, 귀마개?
저는 깜짝 놀란 게 모자 쓰는 것보다 귀마개 쓰는 게 훨씬 따뜻해요.
아.
너무 놀랍지 않아? 면적을 귀만 가리는데 훨씬 따뜻한 거야.
어.
나도 놀랐어.
근데 귀마개 어떻게 끼고 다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끼는 거지.
나 이렇게 못 다닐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브랜드를 따로 설명드릴 수 없는 게 길 가다가 그런 집 있잖아. 액세서리 같은 거 팔고 브랜드 없는 보세 이런 거 파는 집에서 샀는데 이거를 찾기 위해서 되게 오랫동안 노력했거든요.
어. 응. 응.
첫 번째는 이게 약간 퐁신퐁신한 거를 사고 싶었고, 두 번째는 근데 너무 안 튀는 거?
응.
그러니까 맨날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색깔도 그렇고 마음에 드는 거를 발견했어.
응. 그치. 맞아. 귀엽다.
뭐 아무도 저를 쳐다보지 않아요.
귀마개 진짜 초등학교 이후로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아.
아,
남편을 귀마개를 사주고 싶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
그래.
남자분들이 귀마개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
응. 맞아. 검정색에 이렇게 약간 얇은 이런 거 있잖아.
그래, 납작한 거. 그래.
그런 걸 산, 사줬는데 진짜 맨날 쓰고 얘는 뭐 머리 눌릴 일도 없고 귀가 따뜻하니까 그냥 세상이 따뜻한 거야.
응. 그니까. 그래, 맞아.
이거는 언니, 이건 진짜 쪽팔린 과도 아니야. 여기에 고양이 귀 붙어있는 것도 있어.
아, 진짜?
어.
아, 이 정도는 나도 근데 끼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도 하나 사볼까?
그리고 뭐 하나만 가져오기가 좀 그러니까 올해는 많이 안 쓰게 되긴 한 것 같아요. 이거 알죠?
음,
올해 유행은 또 꼬다리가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꼬다리인 거가 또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사보고 싶긴 해. 아크네는 특징이 여기가 또 엄청 두꺼워서 썼을 때 머리가 좀 작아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음,
물론 여기 뒤는 좀 길어 보이는데 얘는 근데 쓸 <laughs> 날이 많진 않아.
맞아.
얘는 손이 좀 잘 가거든?
음, 색깔이.
어,
왜냐면 어떤 옷을 입든 그걸 써야 되니까 너무 화려하면 이게 약간 오늘 같은 옷에도 너무 화려하잖아.
맞아. 음. 극강의 따뜻함 추구한다면 이제 귀도 가리고 머리도 가리고 군밤장수 모자가 짱이다.
나 근데 이런 거 하나 싸, 사보고 싶었어.
귀를 내리고 여기를 또 이제 잠글 수가 있어요.
그치?
너무 따뜻하다.
어,
등산복 브랜드 밀레에서 산 거고 제가 <laughs> 한라산 갈 때 장만했던 건데 정말 한겨울만 되면 꺼내서 강아지 산책할 때 쓰고 다니는 애야.
음,
아, 그리고 언니가 코듀로이 얘기를 해서 내가 원피스 하나를 샀거든?
음,
이런 거 있어서 샀어. 셔츠 같은 느낌인데 끈이 가운데 있어가지고 끈으로 이제 조여서 이렇게 원피스 같이 입는 거고, 그 내가 인스타에 올린 사진 중에 패딩 입고 그 스타킹 신고 부츠 신었던 거 안에 사실 이걸 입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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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츠지. 음, 음, 음. 아, 맞아, 어려워.
어, 겨울 원피스는 찾기가 좀 힘, 힘들더라고. 예쁜 것도 없고 좀 샀던 중에 이건 되게 따뜻하고 허리도 자유자재로 조절 가능하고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이거 잘 어울린데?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음. <laughs> 세트인데?
<laughs> 어, 세트인데?
많이 따뜻해졌어, 벌써, 그치?
어, 근데 그 이게 끝일까? 더 추워지지 않을까? 이거.
내년에는 우리도 모자와 장갑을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재밌겠다.
근데 모자는 예전부터 너무 만들고 싶었잖아.
맞아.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그치?
음.
여러분들은 어떤 쉐입의 모자를 좋아하시나요? 이게 근데 은근 볼 캡은 다 선호하는 쉐입이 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빵모자 덕후이기 때문에 진짜 예쁜 빵모자를 만들어서 누구나 쓰실 수 있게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아, 맞아. 근데 되게 빵모자 잘 어울리거든요.
이거 추천할 만한 아이템 있다 하면은 알려주세요.
안녕.
몇 층이야? 아, 여기 써있다.
여기 써 있어. 이거 레스토랑 예약할 때 쇼룸 구경도 같이 예약할 수 있더라고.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이 메뉴판 백같이 생겼네.
근데 어, 접시, 접시 되게 예뻐서 나 맨날 사고 싶었거든.
어.
우리가 많이 안 먹으니까 이거 생각하고 왔는데 근데 내가 먹고 싶은 건 여기 더 많은 것 같아.
추천해주셨잖아.
응.
토르텔리니가 뭐야?
파스타. 약간 만두같이 생긴.
음. 하지만 저희가 과연 입 짧은 저희가 <laughs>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먹어보겠습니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가져가고 싶어.
어. 근데 콜라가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물을 마신다.
그래야겠다.
메뉴는 엄청 비싸지만 그래도 여기서밖에 못 먹는 건데 콜라는 여기서 만드는 콜라가 아니잖아.
아, 그 음료. 맞아.
드신 후에 르페지도 같이 드셔서 한번 추천드리도록.
설명을 엄청 잘해주셨는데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어.
아, 과자라고?
응. 막 이탈리아 가면 컵에 이거 그냥 막 꽂아주는.
우와.
그냥 부셔 먹는.
아, 진짜 이렇게 두고?
응. 아, 근데 접시 진짜 예쁘다.
음식을 먹는 느낌이 아닌데.
응. 아, 이거? 응, 약간 과자 아니야?
음.
맛있어.
그냥 밀가루 맛 과자?
응.
먹고 나면은 약간 이렇게 커피색이 나. 뭘까?
근데 분명히 친절하게 다 <laughs> 설명을 해주셨는데 <laughs> 우리가 기억을 못해.
디시 저희 매장의 시그니처 디시이기도 한데요. 감자와 배즙을 이용해서 만든 나비 모양 칩을 올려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어머, 어떻게 먹어야 돼?
음.
맛있어?
음. 우린 지금 서울 가든 샐러드 먹고 두 번째 건 아직 안 먹었나? 안 먹었구나.
계절감을 살린 식재를 활용해 준비한 이탈리아 뇨끼고요.
떡볶이 모양이네, 진짜. 나 뇨끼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약간 배신감 드는데? 떡일 것 같은데.
음. 근데 떡볶이 모양인데 물렁물렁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응, 배신감.
뭔가 떡이 삭은 느낌.
어, 어, 배신감 들었어.
Falling Leaves in the Ocean 준비해드렸습니다. 바다 위에 떨어진 낙엽을 표현한 디시고요. 왼쪽에는 저온에 조리한 광어와 함께 수미 감자로 만든 칩을 올려 저희가 낙엽처럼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냄새가 진짜 좋아. 음! 소스가 유자 소스라서 상큼해.
어.
네, 맛있는데? 먹어봐. 얘도 짭짤해요. 밥을 좀 주시면 더 좋겠다. 아, 근데 와인을 안 시켜서 그런가? 저희는 정말 너무 이제 탄산이 필요해가지고 팔천 원짜리 탄산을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이십사 개월 숙성한 파르미지아노 치즈와 생크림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치즈의 진한 농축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초치즈야.
어, 그 소스의 스멜이 똑같은데.
어. 와, 치즈네.
응.
치즈 그 잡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아, 리필해주셨어. 너무 감격스러워. 제일 마음에 들어.
팔만 원짜리 코스에서 제일 만족스럽게 먹는 막대기.
막대기 과자.
을 받아서 플레이팅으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와, 갈비네.
응.
찍어야 돼.
음, 맛있어.
응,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음, 고기가 엄청 부드럽네. 이 입에 싸먹은 게 진짜 맛있는데, 콩잎?
히비스커스에 절여낸 배와 감으로 만든 콤포트 준비해드렸습니다.
소스 찍어서.
맛있겠다.
음.
오!
작년에 구찌 하반기 컬렉션 테마가 우주였기 때문에 우주를 여행하는 찰리를 담은 디저트이고요.
배 안 부를 것 같았는데 배 엄청 부르다.
그지?
왜냐면 음식이 되게 조금씩 나왔잖아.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디저트가 또 나왔어.